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는 오늘 이건 안 좋은 기입니다. 이거는 나가면 사고수도 생길 수 있고 거리 홍역수, 운전도 조심하셔야 되고 오늘 매사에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소띠 운세입니다. 소띠 운세는 마음만 바쁘지 뭐 어떻게 마음대로 되는 노릇은 없는 날인데 그래도 오후 되면서 좀 점차 풀려서 이 귀인을 만나는 형국이 될 수 있으니까 귀인 잘 만나세요. 범띠 운세입니다. 범띠 운세는 오늘 좋은 운세입니다. 좋은 운세고 이거는 좋은 깃발이에요. 좋은 깃발이니까는 오늘 금전이 들어와도 들어오는 운세고 인간으로 인해서 칭찬을 받아도 받는 운세고 인간으로 인해서 돈도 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잘 받으세요. 토끼띠 운세입니다. 토끼띠 운세는 하늘에서 좀 돕는 일이라 오늘 뭐 이사운도 될 수 있고 변동수가 좀 들어올 수 있는데 나쁘지 않은 변동수예요. 좋은 변동수, 변동하셔도 괜찮습니다. 용띠 운세입니다. 용띠 운세는 마음이 산란하고 몸은 장안에 있고 마음은 산으로 가는 형국이라 그래도 나쁘지 않으니까 잘 받으시고 오늘 귀인을 만나는 형국이니까 귀인 잘 받으세요. 뱀띠 운세입니다. 뱀띠 운세는 오늘 안 좋은, 이건 안 좋은 일진입니다. 안 좋은 일진이니까 인간하고 시비 수하지 말고 싸우지 마세요. 관재수가 들 수 있습니다. 말띠 운세입니다. 말띠 운세는 이건 행운의 빨간색이고 오늘 일진이 좋은 일진입니다. 뭘 해도 나쁘지 않고 오늘 시험을 봐도 시험 문이 터지는 운이고 또 승진운도 있으니까 잘 받으세요. 양띠 운세입니다. 양띠 운세는 마음만 바쁘지 제대로 되는 노릇은 없다 해도 오후 되면서 점차 풀리는 형국이라 우연치 않게 사람한테 소식이 와서 좋은 일, 연락받는 일이 될 거예요. 좋은 소식을 받는 날이 될 거니까 잘 받으세요. 잔내비띠 운세입니다. 잔내비띠 운세는 이거는 정말 안 좋은 기니까 관재수 입술구슬 조심하시고 누구 싸우지 마세요. 닭띠 운세입니다. 닭띠 운세는 오늘 마음만 바쁘지 좋은 일이 없는 날이니까 뭐든지 돌다리도 두들겨보는 형국으로 하시고 먼 길은 가지 마세요.
개띠 운세입니다. 개띠 운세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운으로 작은 금전이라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 행복하세요. 돼지띠 운세입니다. 돼지띠 운세는 오늘 그 일진이 좋은 일진입니다. 오늘 뭐 승진운도 있고 자리 변동도 있는데 변동을 하셔도 나쁘지 않은 변동이니까 잘 받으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